말씀
주세요.
자, 모세는 하얀색, 친구들은 노란색. 모세 목소리보다는 더 커야 되겠지. 친구들이 엄청 수가 많으니까. 하나, 둘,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출애굽기 20장 2절 말씀.
아멘. 말씀.
아멘.
말씀.
아멘.
우와, 모세보다도 훨씬 큰데. 하나님께서 나 모세에게 주신 말씀인데 왜 이 말씀을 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듣게 되면 잘 알 수 있을 거야. 자, 우리 같이 한번 제목도 불러봅니다. 하나, 둘, 셋. 제목
주세요.
제목이 뭐지요? 하나님, 이웃, 하나님.
사랑, 사랑, 사랑,
목소리가 작다. 하나님, 이웃.
사랑,
그래 그래. 우리는 애굽의 종으로 살고 있었어. 빨리 일하지 못해. 어서 일을 하라고, 일을. 그럼 우리는 꼼짝없이 애굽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돼. 우린 이스라엘 백성이거든. 우린 종이거든. 그래서 그 말을 들어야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우는 소리를 들으시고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셨어. 아하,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기로 결심을 하셨지. 그래서 애굽에 몇 가지 10개나 되는 재앙을 막 애굽에다가 내려주셨지. 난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데 시뻘건 피가 나일강에 흐르는 거야. 그것뿐이 아니야. 깨구락지가 깨굴 깨굴, 밥상에도 깨굴, 침대에도 깨굴, 부엌에도 깨굴, 화장실에서도 깨굴. 얼마나 징그러웠는데. 그리고 그것뿐이 아니야. 이 파리, 어우, 생각만 해도 끔찍해. 그런데도 바로왕은 어떻게 해? 그걸 본 바로왕은 어떻게 했어?
꼼짝도 안 하고 절대로 보내줄 수, 더 큰 소리로 해. 절대로 보내줄 수. 맞아. 바로 왕은 이렇게 꼼짝도 안 하고 있다가 말이야, 결국 마지막에 바로 왕이 그래, 우리 이스라엘을 보내주게 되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었지? 어떻게? 맞아! 바로 왕의 누가?
큰아들이
큰아들이 어떻게 됐어?
죽었어요.
죽게 되었지. 그걸 보고 바로 왕은 가거라 가거라, 이스라엘은 가거라 가거라, 빨리 나가라 하면서 우리 이스라엘을 내보내게 되었다고.
와, 하나님 만세!
만세 만세 최고 최고.
하나님 최고 최고!
핑구랑 짱구야, 너희들 웬일이야?
네, 오늘은 우리도 말씀 듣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죠.
<laughs>
맞아요. 모세 선생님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
우리도 같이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말씀 우리한테 들려주시면 안 돼요?
그래, 안 되긴 뭐가 안 돼. 당연히 같이 하면 좋지. 너희들이 와서 나도 너무너무너무너무 기뻐. <laughs>
그런데 모세 선생님, 그 사막길을 가려면 엄청 힘들었을 텐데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가셨나요?
야, 어떻게 사막에 하나님이 같이 가냐? 바보냐?
<laughs> 아니야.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말이야, 그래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같이 가셨다고. 그걸 하나님은 모양이 없어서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같이 가셨다는 걸 확실히 보여주는 게 있었잖아. 그게 뭐였지? 낮에는 뭐였더라 그게?
제 친구들도 알지? 친구들도 알지? 맞아요, 맞아요. 구름기둥! 구름기둥이 양산같이 얼마나 얼마나 시원하게 해줬다고요. 맞아, 맞아.
<laughs> 맞아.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구름기둥이 확실하게 우리와 함께 가는 걸 느낄 수가 있었다고. 그러면 밤에는 뭐였더라? 밤에?
아하, 나도 내가 그거는 대답할 거예요. 친구들 다 같이 밤에는
불기둥!
맞아요, 불기둥. 겨울보다 추운 밤에는 따뜻하게 구름 불기둥으로 안아주시고 깜깜한 밤에는 밝은 빛처럼 비춰주신 불기둥을 보내주셨잖아요.
맞아. 그래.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신 하나님이었다고. <laughs>
하나님 최고!
최고 최고.
하나님 만세!
만세!
근데 모 선생님, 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어?
그게 뭔데?
뭔데? <laughs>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불평맨이었잖아요. 꺼뜩하면 불평하고 꺼뜩하면 자기 맘대로 행동하고.
맞아 맞아. 꼭 나처럼 나도 불평 잘하거든.
그래, 먹을 게 없다고 그렇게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laughs> 하나님 앞에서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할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이, 너희들은 모두 죽어버려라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그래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게 있었다고. 그건 바로바로 아침에는 말이야, 어디선가 모를 가시 같고도 맛있는 꿀 바른 과자처럼 생긴 하늘에서 이슬이 내려서 그것을 우리는 만나라고 했지. 이 만나를 보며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느낄 수 있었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맛있는 만나를 아침마다 내려주시고, 그리고 또 저녁에는 말이야, 그래, 어디선가 모를 메추라기 새들이 막 날라와서 그 새들을 우리가 잡아서 고기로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지. <laughs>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멋진 하나님이셨다고. <laughs> 그 하나님은 최고!
최고! 하나님 만세!
하나님 만세!
근데 모 선생님, 저 또 궁금한 게 또 생겼어요.
<laughs> 뭔데? 궁금한 게 뭔데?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맨날 불평했잖아요.
그렇지.
꺼뜩하면 불평하고 꺼뜩하면 자기 맘대로 행동하고.
맞아, 맞아.
맞아. 나 같으면 내가 하나님이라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불평만 하니까 확 혼내줬을 텐데. 아, 진짜 나도 우리 엄마 말씀을 안 듣고 나도 우리 엄마한테 특히 불평불만 잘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냥 너 그냥 내 그대로 그냥 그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게 놔두셨을까요? 그럼 모세 선생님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 맞아. 우리 핑구랑 짱구 말처럼 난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막 우왕좌왕하는 이스라엘 우리 백성들과 함께하는 게 쉽진 않았어. 나도 힘들었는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더 마음이 아프셨겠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진 않으셨어. 하나님이 그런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 있었지.
와, 그게 뭔데요?
오, 그게 뭔데요?
하나님의 방법이 뭐냐고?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봐. 하나, 둘, 셋, 짜잔! 맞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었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왕좌왕하는 우리 이스라엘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길 원하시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그런데 이걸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말씀이 하나가 있어. 그 말씀이 뭔지 잘 들어볼까?
모세야, 너는 내 백성에게 가서 말하여라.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반드시 기억하여라. 나는 너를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란다. 너희를 인도해낸 내가 반드시 너희와 함께하고 반드시 너희를 지킬 거란다. 너희는 내 계명을 마음에 새기도록 하여라.
네, 하나님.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분이라는 걸 확실하게 말씀해 주셨지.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걸 확실하게 말씀해 주셨어. 그리고 그 사랑의 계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말이야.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
네.
한번 읽어볼 수 있겠어? 그래. 자, 1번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해요. 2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예배하지 3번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그래.
않아요. 않아요.
4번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맞아, 맞아. 5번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6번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요.
7번 나쁜 사랑을 하지
않아요.
8번 도둑질하지
않아요.
9번 거짓말하지
않아요.
10번 친구들의 물건을 욕심내지
않아요.
맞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10가지나 되는 계명을 주셨지만 이건 간단하게 말하면 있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하신 말씀이었다고.
우와, 10가지가 있어도 간단하게 2가지가 되네요.
그럼 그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만 사랑하는 이 두 가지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그 두 가지를 하라고 구체적으로 방법을 알려주신 거야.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주의를 잘 지키는 거지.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살인하지 않고 내 몸처럼 사랑해 주는 거야. 그리고 또 간음하지 않고 도둑질, 거짓말, 욕심내지 않는 거지. 그런데 이 계명을, 이 약속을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해주셨어. 핑구야, 짱구야, 너희들은 이 많은 계명들 중에서 내가 꼭 지켜야 되겠다 생각하는 계명이 혹시 있니?
네네네네. 저는 4번이요.
어떤 거?
나는 주일 지킴이.
지킴이.
아, 우리 성경학교 때 배웠잖아요. 나는 주일을 지키겠다고 결심했다고요.
아, 그렇구나. 우리 짱구는?
아, 저도 부끄러운데 5번이요, 5번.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요. 저는 교회에서는 착한데요. 집에 가면 엄마 아빠한테 불평하는 불평맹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맨날 싫어! 안 해! 못해! 아, 짜증나!
<laughs>
하면서 불평만 했다고요. 이제는 안 할 거예요.
<laughs> 그래 짱구야, 지금까진 그랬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고치면 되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라고 알겠니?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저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할래요. 그런데 모 선생님, 그러고 보니까 생각나는 찬양이 있어요.
생각나는 찬양이 있다고?
네네네.
그 찬양이 뭔데? 어? 잘 들어봐봐. 너희들도 아니? 어디 한번 보자. 어떤 찬양인가. 어이? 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찬양인 것 같은데? 그래. 아, 친구들도 아는 찬양이구나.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1,
다른 신 없어요.
2,
우상을 버려요. 3. 하나님 거룩한 이름 하나님만 찬양하죠.
4,
안식일을 지켜요.
5,
부모님을 공경해요.
6,
살인하면 안 돼요. 내 몸같이 섬겨주죠.
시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다 같이 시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7.
7,
간음하지 않아요.
8,
도적질을 안 해요.
9,
거짓말을 안 해요. 10. 욕심내지 않아요.
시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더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이야, 맞아. 십계명은 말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이 십계명에 달려있대. 십계명에 적혀있대. 이야, 우리 핑구랑 짱구한테 박수를 한번 쳐줄까? <laughs> 그래, 맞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멋대로 마음대로 생활하는 걸 그대로 두셨을까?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야! 너 진짜 가만 안 둬! 그리고 몽둥이로 확 때려서 없애버리셨을까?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은 내가 널 정말 사랑해. 너를 인도한 나는 바로 하나님이야. 너희를 인도한 하나님이라고. 난 너희들을 사랑하는데 너희들도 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니? 하고 말씀해 주신 거라고. 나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으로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어요. 고백하는 친구는 한번 손을 번쩍 들어볼까? 하나, 둘, 한 손만 번쩍. 어? 그래. 예쁘게 앉아서 한 손을 번쩍 높이.
그 하나님은 내 마음의 주인이에요. 내가 내 마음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셔서 나를 이끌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고백하는 친구 두 손을 번쩍. 하나, 둘, 셋. 자리에 앉아서 아주 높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기도손으로 변신한다. 하나, 둘, 셋. 춤추면서 내려옵니다. 자, 기도 무릎은요, 천사처럼 살며시. 그렇지. 자, 기도 눈으로 변신한다. 하나, 둘, 셋. 모세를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선생님 목소리가 더 큰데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려요.
참 감사드려요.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
인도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도 하나님을
나도 하나님을
엄청 사랑해요.
엄청 사랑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할래요.
이웃을 사랑할래요.
예수님 내 마음에
예수님 내 마음에
주인으로 오셔서
주인으로 오셔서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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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